할렐루야. 우리 옆에 상인 삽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욥기서 이십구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이십구 장까지 왔는데 어, 이 종반부로 이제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까지 있고 이십구 장과 삼십 장이 욥이 어, 마지막 변론을 하는 것이고 삼십일 장부터 엘리후가 나와서 엘리후라는 사람이 이 친구들과 욥 사이에서 또 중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욥의 편에도 아니고 이 친구들의 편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엘리후가 중간에서 중재를 하고 그런 얘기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욥에게 좀 더 하나님께로 나아갈 것과 이 친구들이 쉽게 판단한 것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 그 뒤에 이제 하나님께서 실제로 임하셔서 무엇에 대한 잘, 모습들이 잘못되었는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다시 욥에게 온전한 회복이 있고 이 욥기서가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종반부로 접어들면서 욥의 이제 결론적인 얘기들이 이 이십구 장과 삼십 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욥의 이 결론적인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욥의 의, 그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믿음의 모양들을 보고 또한 우리 안에 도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구 장 이 절에 함께 봅시다. 내가 이전 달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에 지내던 것 같이 되었으면 했습니다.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이 말은 결국 욥이 살아온 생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던 인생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삼 절에 그때는 그의 등불이 내, 미, 내 머리에 비치었고 내가 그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었노라. 그 빛을 힘입어 흑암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다. 누구의 빛을? 하나님의 빛을. 그래서 삼 절에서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다. 그 나의 등불이 아니라 그의 등불이다. 내가 흑암에 다닐 수 있었다는 것, 내가 내 머리를 들 수 있었다는 것, 내가 나의 바른 길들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내 등불이 되시고 하나님이 내 빛이 되셨기 때문에 내가 그 암흑 같은 세상 가운데서 걸어다니고 이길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욥이 자신을 의롭다라고 표현하는 나의 의가 뭐냐라고 말할 때에 내가 이런 착한 행실을 행했다라고 해서 내가 착했기 때문에, 나는 원래 착하기 때문에 이런 논리가 아니라 그의 의의 논리는 뭐냐? 하나님이 나의 등불이 되셨고 하나님이 내게 빛이 되셔서 하나님이 비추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내가 살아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 나의 의는 하나님이 빛이 되셨고 하나님 뜻이 우리에게 어, 비추셨고 등불이 되셨다는 그것이 나의 의다. 그 말씀대로 살아갔고 그가 비추시는 대로 인도하는 대로 내가 살아왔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비춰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신앙 고백이 있어요. 나의 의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로 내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등불 되시고 하나님 내게 빛이 되시고 나의 인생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내가 의롭다, 하나님 뜻대로 살았다라고 해야 되는 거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살려고 내가 노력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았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그 의가 내게 비춰져서 그 의와 뜻대로 내가 살았다라는 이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노력하고 이렇게 헌금하고 이렇게 헌신했는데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있습니까? 자기 의가 있는 거예요. 자기 의가. 의로움 속에 뭐가 자꾸 숨어 있느냐? 자기 의가 숨어 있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우리의 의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의롭게 살아간 그것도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도 결국 하나님의 큰 의가 있었고 하나님의 빛이 비쳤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의를 행할 수 있었다라는 이 객체와 주체의 바른 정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크고 하나님의 빛이 크고 그 빛 속에 있었고 하나님의 그 의 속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큰 의 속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말씀대로 살고자 하고 그 안에서 걸어왔던 이 삶이 의롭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신앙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십이 절에 이는 내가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건졌음이라. 그 빈민과 가난한 자와 고아를 돌아보았다. 십삼 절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인하여 기뻐하였느니라. 이 과부도 어, 돌아보고 고아도 돌아보고 가난한 자도 돌아보고 망하는 자도 돌아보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었다. 십사 절에 내가 의로 옷을 삼아 입었으며 나의 공의는 도포와 면류관을 같았었느니라. 이 말은요, 십사 절에 이 말은 뭐냐면 나의 행위가 어, 나의 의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가난한 자와 고아들을 돌아보았으므로 그 삶의 이 행위 자체가 결국 나의 겉옷이고 나의 모자고 나의 면류관이고. 그러니까 참 저 사람 멋있고 저 사람 참 착하구나 하는 그 착함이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왔던 모습 자체가 그 사람의 선함이었다. 그러니까 욥의 선함이 뭐냐? 그의 삶의 모양이라는 거죠. 십오 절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맹인의 눈도 되고 눈먼 자의 눈이 되어서 다리를 저는 자의 다리가 되어서, 이런 말이에요. 십육 절에 빈궁한 자의 아비도 되고 생수한 자의 어, 낯선 사람, 잘 모르는 사람에게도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그러니까 이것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너희가 소, 이 소자 한 어린 아이에게 물 한 모금 대접한 것 또한 하늘의 상을 잃지 않으리라 했던, 곧 인자를 대접한 것이라 했던 이 모양이 욥은 이미 그렇게 행하고 있는 거예요. 빈궁한 자의 아비가 되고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아보고, 십칠 절 불의한 자의 어금니를 꺾고 그의 사이에서 겁탈한 물건을 빼어 내었었느니라. 자, 결국 이 모습들이 십육 절 다시 보십시오. 지금 위에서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이, 이 말씀들이 결국 욥의 어떠한 모습을 얘기하고 있다. 욥의 실제적인, 예, 실제적인 삶의 모양. 그가 하나님의 빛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비추심을 따라서 살아왔고, 그래서 그의 의는 자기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비추시는 빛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잘못되었다면 비추는 빛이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욥은 나는 죄로 가지 않았고 악으로 가지 않았다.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의 비추시는 빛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나는 살았다라는 것을 고백한 거죠. 그러니까 무작정 어, 악인이고 무작정 의인이고 개념이 아니고 의와 악의 기준을 우리가 보기에 의롭고 우리가 보기에 악으로 기준을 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비추심으로 나는 의롭다라고 표현했던 이 욥의 믿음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욥의 믿음을, 믿음 가운데 그가 말로만 그럼 하나님 비추시는 대로 나는 살았고 이게 아니라 그의 실제적인 삶의 실천적인 행위들을 여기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두 번째는 욥의 실천적인 행위를 우리가 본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 실제적인 삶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과부를 돌아보고 절름발이를 돌아보고 홀로 된 사람들을 돌아보고 빈궁한 사람들에게 어, 그저 두지 아니하고 그들의 아비처럼 되어지는 것, 이것이 이것이 결국 뭐다? 그의 실제적인 삶의 모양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욥의 실제적인 욥의 실제적인 삶의 모양을 본받아서 우리도 또한 실제적인 삶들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십일 절, 우리는 무리는 내 말을 들으며 나의 가르치기를 잠잠히 기다리다가 내가 말한 후에 그들이 말을 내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이슬같이 됨이니라 했습니다. 이십삼 절, 그들이 나 바라기를 비같이 하였으며 입을 벌리기를 늦은 비 기다리듯 하였으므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에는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나? 이 말이에요. 자, 이십구 장 이십삼 절 이 말이에요. 욥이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느냐? 그렇지 않죠? 그들이 그렇게 사모했다. 그들이 나를 그렇게 인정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욥이 그렇게 실천하고 실제적인 삶들을 이렇게 어렵게 살고 하나님 비추시는 빛대로 나아가니까 그 욥의 의로운 삶을 누가 인정하느냐? 그들이 스스로 인정한다는 거죠. 그 욥의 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온 삶의 의고, 갑자기 마이크가 작아졌죠. 욥이 의롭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이 지금 친구들하고 이런 상황이잖아요. 친구들이, 친구 셋이 욥에게 너는 악인이다. 네가 악한 행위들을 했기 때문에 결국 지금 이 고난을 당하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 않느냐. 너는 회개해라. 어? 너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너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욥은 뭘 굽히지 않습니까? 의롭다는, 자기가 의롭다는 사실을 굽히지 않는 겁니다. 근데 그 의로움에 대한 변론들을 별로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십구 장과 삼십 장에서 욥이 자신이 왜 의로운지를 지금 표현하는 거죠. 왜 의롭느냐? 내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의롭다. 나의 어떤 이런 모습들 때문에 의롭다. 이렇게 하기보다 그는 뭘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비추시는 빛을 따라서 내가 살았기 때문에 나는 의롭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그냥 의롭다. 나는 원래 의롭다. 원래 의롭기 때문에 그냥 의로운 거 아니냐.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내게 비추시는 것을 따라서 내가 살았기 때문에 내가 의로운 것이다 라는 거죠. 그 하나님 빛을 따라, 하나님 뜻을 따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어렵지 않다면 내가 의로우지 않은 게 아니라, 어렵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님 뜻이 그럼 잘못된 게 아니냐. 그래, 하나님 뜻이 잘못될 수 없으니까 나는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았으니까 당연히 나는 의롭다는 거죠. 또한 나는 그렇게 의롭다라고 말만 하고 하나님 뜻 안에 있다, 하나님 빛 안에 있다라고만 멈춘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자기 삶을 내어드려서 내 눈에 보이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가불과 고아, 고아를 실제로 내가 돌아보고 그들을 위하여 송사하고 실제적인 삶들을 실천하며 선한 행실대로 살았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또한 어떻게 합니까? 세 번째로 내가 나를 의롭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에게 대하여 의롭다고 인정하고 있다. 그들이 나를 바라보고 나를 의뢰하고 내 입술에서 말이 나오기 원하고 그 말을 달게 받고 이슬처럼 받아서 감사함으로 그들이 기뻐하고 내 말을 듣고 그렇게 어, 살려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다. 이제 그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이십이 절 다시 보세요. 제가 설명했으니까. 내가 말한 후에 그들이 말을 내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이슬같이 됨이니라. 그들에게 스며들었다. 그들에게 이슬처럼 되었다. 꼭 필요한 것처럼 되었다라는 거죠. 이십삼 절 그들이 나 바라기를 비같이 하였으며 봄비같이 나를 바라보고 내가 하는 말들을 기다렸다. 어, 입을 벌렸다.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함수하여 동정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하였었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어, 나를 보고 그들이 기뻐했다, 이런 이제 표현이에요. 어, 나를 보고 너무 좋아해서 내가 어, 몸둘 바를 몰랐다, 이제 그런 어떤 표현들이죠. 이십오 절 봅시다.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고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한 자를 위로한 사람과도 같았었느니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이 뭐예요? 그 욥이 스스로 왕이 되고 스스로 내가 큰 소리를 내고 내 말을 들어라, 안 들으면 어, 가만 안 있겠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욥이 오기를 바라보고 바라고 있고 욥이 말하기를 바라고 그 말을 들으면 봄비를 맞이하듯이 그들이 기뻐했고 욥으로 인해서 어, 즐거웠고 욥이 왕처럼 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이 어, 그들에게 오는 것이 왕이 오는 것 같이 그 사람이 그렇게 대했다, 그런 의미를 가진 거죠. 이, 이 말씀의 전체적인 뜻은 뭐냐? 욥을 이 백성들이 어렵게 여겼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오히려 욥을 높이고 욥을 존귀케 여기고 욥, 욥같이 의로운 자가 없다, 욥같이 존귀한 자가 없다, 이 사람들이 오히려 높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욥이 친구들이, 친구들이 너는 악인이고 너는 잘못됐다라고 하는 그게 아니다. 내가 내 스스로 높아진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나를 기뻐했고 나에게 내가 말하는 것을 기다렸고 나의 말을 듣고 그들이 오히려 힘을 얻고 기쁨을 얻고 공급함을 얻어서 이슬이 맺, 어, 그들에게 들어간 것처럼 땅에 스며들어서 없어지는 것처럼 땅이 흡족함을 얻는 것처럼 내가 이슬처럼 내 말이 이슬처럼 어, 내 말이 봄비처럼 그들이 갈급하고 사모했다라는 거죠.
근데 물론 이 이십구 장에 나와 있는 이 모습, 이슬과 같고 봄비가 같고 어? 왕과 같고 애국하는 자들을 위한 사람과 같고 이 말들이 결국 전체 누구를 가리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에게 이슬과 같이 스며들고 봄비처럼 그들에게 만족함을 주고 생명을 솟은케 하고 살리시는 일을 하는 그 그리스도의 모양을 지금 욥이 그런 칭찬을 받는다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는 세상에서 뭐가 되어야 되냐? 빛이 되어야 되죠.
아멘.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빛이 되어야 합니다. 참 소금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러면 결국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그리스도를 본받은 향기가 되어지고 그 십자가를 본받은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고 결국 뭐가 되어가는 것이냐?
아멘.
뭐가 되어가는 겁니까? 홍진우, 뭐가 되어가는 겁니까? 신희경, 뭐가 되어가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천정민, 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최원영, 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 신성경, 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주변에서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천승 권사님, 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사모님, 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이미 하나님의 백성인데요? 이미 세상에 감당치 못한 사람의 자리에 있는데요. 박이상 뭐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까? 예? 이슬. 예, 이슬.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맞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결국 뭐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우린 뭐가 돼가냐? 그리스도가 돼가는 거예요. 이게 잘못 말하면 이단입니다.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처럼 되어가는 거죠. 그리스도가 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목, 최종 목표가 뭐냐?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모양까지 자라는 거죠. 하지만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방향은 어디다? 그리스도처럼 되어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지금 우리의 모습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 우리를 지금 우리를 뭐라고 합니까? 작은, 따라합시다. 작은 그리스도.
아멘.
예, 작은 그리스도다. 작은 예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small Jesus라는 거예요. 우리는 작은 예수다. 예수를 닮아가는 작은 모양이다. 지금은 너무 미미하고 연약해서 우리의 의가 드러나지 않을 만큼 너무 작은데 우리는 점점 누구 닮아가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를 빛이다 하는 겁니다. 빛의 자격이 없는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왜 우리가 빛이냐? 그리스도를 닮은 빛이다 하는 거죠.
아멘.
이 이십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 이 모양들은 욥이 갈 때마다 그들이 기다리고 사모하고 욥을 칭송했던 그 백성의 모양이 결국 그리스도를 형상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형상화하고 있다. 그래서 욥은 누구를 닮았냐? 예수님을 닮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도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냐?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욥의 이 의에 자기가 의롭다라는 것을 이 세 가지로 표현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의대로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자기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비추시는 대로 하나님이 조명하시는 대로 살았다라는 거죠.
아멘.
두 번째는 실제적인 삶 가운데 실제적인 삶들을 실천하면서 살아왔던 욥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욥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고 그냥 살고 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하나님 믿고 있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을 그렇게 살았으므로 그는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멘.
더더욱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뭐예요? 예? 그 다른 사람들이 그의 의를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증인이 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구름같이 둘러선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만나고 지나간 사람들, 나를 통해서 복음을 들은 사람, 내가 전화했지만 믿지 않았다 하더라도 언젠가 믿게 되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 또 복음이 전해지고 그 다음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고 우리가 만나는 민족과 열방과 필리핀과 마닐라와 필리핀이나 마닐라나 어, 필리핀 땅 가운데와 어, 중국 땅 가운데와 일본 땅 가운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전도하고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들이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계수할 수 없지만 다 헤아릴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복음으로 연결되어서 흘러간 그 모든 사람들의 그 영향력들 앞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구름같이 둘러선 우리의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고 우리의 삶이 별거 아니지만 실제로 하지만 우리의 삶을 바라본 사람들에게는 이게 놀라운 영향력들을 끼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의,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의의 한 부분에 뭐가 있느냐? 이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의 한 부분이 아니라 전체가 누구의 모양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이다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의까지 우리가 이르도록, 사람들이 우리를 보증하는 자리까지 이르도록 점점점 나아가서 어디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모양까지 자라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이 형상을 본받는, 이 의로움을 본받는, 이 말씀을, 이 비추시는 빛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